일 번 ENTP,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. ENTP 유형은 철저히 본인과 관련 있는 분야에서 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특히 이엔티피의 자존심을 대놓고 건드렸을 때 이엔티피는 평소와 달리 상대에게 집요하게 매달릴 수 있습니다. 이엔티피에게 불타는 분노는 곧 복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ENTP 유형을 상대로 짓궂은 장난을 치는 행동은 본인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
이 번 INTP, 논리적인 사색가. 이엔티피와 다르게 아이엔티피는 감정 표현을 적극적으로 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INTP 또한 이엔티피와 비슷하게 분노를 유발한 상대에게 집요하게 집착할 수 있습니다. 주로 논쟁을 통해 상대의 의견을 논파함으로써 상대의 기를 누르려고 노력합니다. 또한 분노 상대가 계속 도발할 경우 아이엔티피는 더 이상의 대화를 거부하고 투명인간 취급할 수 있습니다.
삼 번 ENTJ, 대담한 지도자. ENTJ 유형은 지도력, 결단력이 강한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. 이엔티제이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며 분노가 폭발하면 감정을 자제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만약 이엔티제이가 제시한 방향대로 진행되지 않으면 이엔티제이는 이게 올바른 방향인 것을 적극적으로 어필할 것입니다. 이때 상대의 무지성 태클이 들어오면 이엔티제이의 무시무시한 면모를 보게 될 것입니다.
Onul doshi chung hajushi yasugam sahabne deduk dak. Jeyang san yul tong ha istj yui honin shingo hashi gilgi one habnada I S T J world membership a gaib hashi mayan. Secret yang sang. Bon indung fan yang sang. Vlog, A S M ardung. Total negaji benefit yul nu lil suit subnada. Uchuk sang dan card lul click hagaib haju se yor.